우시, 나 일본어 이름 하나 지어줄 수 있어?
응, 응.
일본 이름? 이치고?
이치
크리스마스 선물 받고 싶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우시 hi.
안녕하세요.
<laughs> 우시, 오늘 잘 들리면 손키스 해줄 수 있어? 응, 고마워. 나 요즘 있잖아.
음,
좋아하는 게 생겼거든? 좀 좋아하는 거? 뭐게?
음, 모르겠, 음, 취미 같은.
어, 아, 취미라기보다 원래 좋아했는데 더 좋아졌어.
아, 초코.
초코? 그거 우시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오늘 요즘 우시 초코 좋아하잖아, 맞지?
네.
왜, 왜, 왜 좋아해?
초코?
응,
음, 모르겠어요. 그냥 대기실에 맨날 있어서 먹다가, 네.
응. 그럼 그냥 초코가 좋은 거야? 아니면 요즘 두바이 쫀득, 두바이 쫀득 쿠키? 유행하잖아. 그게 좋아?
아, 어,
어, 그거 뭔지 알아?
음.
진짜? 그거 짱 맛있는데.
아, 오늘 먹었나?
어? 진짜? 나중에 꼭 먹어봐. 알겠지? 응. 아, 나 사실 원래 좋아하는 게 뭐였냐면은 유우시 춤이었거든. <laughs> 응.
아,
왜냐면은 내가 오늘 사녹도 가고, 응.
어,
가요대전도 갔는데 우시 막 이렇게 터, 터팅?
음.
터팅? 어, 하는 거 너무 멋있는 거야.
오,
그래가지고 완전 반했어. 오, 잘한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나 홀투어도 가고 막 연말 무대도 갔더니 나도 엄청 엄청 힘들더라고.
음,
응, 그 우시도 너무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었어. 응, 응, 응. 그리고 내가 그래서 우시 뭔가 힘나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는데.
혹시.
아,
새해 복 많이 받아, 우시.
바이바이.